한국말 어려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글 스승 윤희입니다. 줄여서 쎄이라고 불러주세요. 이 어려운 한국말을 글로 적기 위해서 우리 뭐 배우고 있죠? 바로 한글이죠. 세계가 인정한 과학적인 문자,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된 문자, 누가 누가 만들었나, 세종대왕, say 세종대왕. 그래서 이 똑똑한 한글은 자음과 모음을 모두 외우고 두 친구가 짝지어 소리내는 규칙만 외우고 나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소리를 글로 적을 수 있다는 이 어마어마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오늘도 예쁘게 생겼죠? 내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음과 모음 모두 배웠고 이 두 친구 짝지어서 글자 만들어 읽어보는 것도 해봤죠. 글자인 듯 글자 아닌 글자 같은 너! 오늘 유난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제가. 왜냐면 오늘 방송을 볼 여러분들도 정신 못 차리고 떠들어댈 거라서 워밍업 좀 해봤습니다. 아, 오늘 겁나 열심히 읽어줄 친구들이에요. 할 수 있죠? 생각할 시간 없이 바로 시작할 겁니다. 제 입모양 보고 겁나 열심히 읽어주세요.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어렵지 않죠? 자신감 넘치게 다음 줄 갑니다. 나, 냐, 너, 녀, 노, 뇨, 누, 뉴, 느, 니. 거봐, 다 할 수 있다니까. 자, 다음 줄. 다, 갸, 더, 뎌, 도, 듀, 두, 듀, 드, 디. 자, 이쯤 되면 만국민 공통 눈으로 보고 입으로 말하고 손으로 쓰면 더 잘 외워진다고 하면서 쓰는 시간이 있었는데 오늘은 안 쓸 거예요. 쓸 게 너무 많아서 혼자 복습하면서 써보시고 그 시간에 마저 읽겠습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라, 랴, 러, 려, 로, 료, 루, 류, 르, 리. 다음 마, 냐, 머, 며, 모, 묘, 무, 뮤, 무, 미. 다음 바, 갸, 버, 벼, 보, 뷰, 부, 뷰, 브, 비. 다음 줄 사, 샤, 서, 셔, 소, 쇼, 수, 슈, 스, 시. 자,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자, 자, 저, 저, 조, 조, 주, 주, 즈, 지. 다음 거 발음 어려워요. 차, 치아, 처, 처, 초, 초, 추, 추, 츠, 치. 따라하고 있지? 나만 하는 거 아니죠? 카, 캬, 커, 켜, 코, 큐, 쿠, 큐, 크, 키. 타, 캬, 터, 튀어, 토, 튜, 투, 튜, 트, 티. 오, 거의 다 왔어. 파, 캬, 퍼, 펴, 포, 표, 푸, 퓨, 프, 피. 마지막. 하, 햐, 허, 혀, 호, 효, 후, 휴, 흐, 히. 야, 힘들어. 심호흡이 필요해. 아니, 우리는 한글을 배운다고 했는데 어찌하여 외계어만 읊어대고 있는지 그 이유를 나만 알지. 오늘은 죽어라 읽기만 하는 날. 아이, 지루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읽어 읽어 조합판! 우리 지금 가로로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읽었죠? 근데 이거 세로로도 읽을 수 있어요. 가나, 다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쉽죠? 이게 원래 한 줄은 쉬워요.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시간 제한을 좀 주겠어. 일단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일게요. 그래서 제가 세운 기록에 20초 정도를 더 더해서 제한 시간을 만들 거예요. 그 시간 안에 모두 읽을 수 있도록 연습해보는 겁니다.
자, 이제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기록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읽기. 긴장된다. 시작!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나, 냐, 너, 녀, 노, 뇨, 누, 뉴, 느니, 다, 댜, 더, 뎌, 도, 듀, 두, 듀, 드, 디, 라, 랴, 러, 려, 로, 료, 루, 류, 르, 리, 마, 먀, 머, 며, 모, 묘, 무, 뮤, 무미, 바, 뱌, 버, 벼, 보, 뷰, 부뷰, 부비, 사, 샤, 서, 셔, 소, 쇼, 수, 슈, 스, 시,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우이, 자자, 저저, 조조, 주주, 즈지, 차차, 처, 처, 초, 초, 추, 추, 츠, 치, 카캬, 커켜, 코쿄, 쿠큐, 크키, 타타, 텨, 텨, 토, 톳, 투, 튜, 트, 티, 파, 펴, 퍼, 펴, 포, 표, 푸, 퓨, 표, 피, 하야, 허여, 호효, 후요, 후히. 31초! 와! 그러면 여러분은 1분 드릴게요. 1분 안에 다 읽는 거예요. 자, 이제 세로 읽기 시작. 자, 스톱워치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하 갸냐 갸냐 먀먀샤 야자차캬 캬펴혀 거너더러 머버서 어저처커 터퍼허 겨녀 겨려 묘벼셔 여저처켜 펴펴혀 고노도로 모보소 오조초코 토포호 교뇨 교료 묘묘쇼 요조초쿄 톳표효 구노두루 무부수 우주추쿠 투푸후 규뉴 듀류 뮤뷰슈 유주추큐 튜퓨휴 그느드르 무부스 의즈츠크 투푸흐 기니 디리 미비시 이지치키 티피히. 33초! 그러면 얘도 1분. 세로 읽기는 1분 안에 모두 읽는 걸로 연습하는 거예요.
스?
자, 나 읽는 동안 따라 읽었어요? 구경만 했어요? 구경만 했지? 그치, 그럴 줄 알았어. 지금부터 같이 읽을 거예요. 나만 고생할 수 없잖아. 지금 누굴 위해 공부하는 건데. 이번에는 세로로 읽을 거예요. 자, 제 입모양 보고 겁나 열심히 따라하세요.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자신감 있게 다음 줄. 갸, 냐, 갸, 랴, 냐, 갸, 샤, 야, 자, 차, 캬, 캬, 펴, 캬. 자, 다음 줄. 거, 너, 더, 러, 머, 버, 서, 어, 저, 처, 커, 터, 퍼, 허. <laughs> 좀 어려워요. 기어, 니어, 디어, 리어, 미어, 벼, 셔, 여, 저, 처, 켜, 튀어, 펴, 혀. 자, 다음. 고, 노, 도, 로, 모, 보, 소, 오, 조, 초, 코, 토, 포, 호. 이것도 좀 어려워요.
규, 뉴, 듀, 류, 뮤, 뷰, 슈, 유, 주, 추, 큐, 튜, 퓨, 휴. 어우, 입 아파. 자, 구, 누, 두, 루, 무, 부, 수, 우, 주, 추, 쿠, 투, 푸, 후. 규, 뉴, 듀, 류, 뮤, 뷰, 슈, 유, 주, 추, 큐, 튜, 퓨, 휴. 거의 다 왔어. 그, 느, 드, 르, 무, 브, 스, 으, 즈, 츠, 크, 트, 프, 흐. 마지막! 기, 니, 디, 리, 미, 비, 시, 이, 지, 치, 키, 티, 피, 히. 쉴 틈이 없어요. 쉴 틈이 없어요. 읽으면서 배우는 조합한 게임 가로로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그기 나냐 너녀 노뇨 누뉴 느니 다냐 더뎌 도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키.
아우 머리 아파. 아우 머리 아파. 머리 아파. 머리. 보여요? 머리. 아, 열심히 달달달 읽었더니 조합판에서 단어가 보이네. 좋아. 그러면 오늘 방송사고 안 났으니까 사고 찾아볼까요? 사, 고. 찾았어요. 사, 고. 좋아. 그럼 내 친구 딸이 좋아하는 나비. 나, 비. 나, 비. 자, 이번엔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아우, 오래 앉아있을 때 다리가 아프네. 다리! 다리. 찾고 있어요? 다, 리. 그렇지. 자, 그럼 마지막 동물의 왕 사자 찾아볼까요? 사자. 찾고 있나? 난 찾았는데. 사, 자. 좋아. 오늘 숙제 생각났다. 복습은 기본이고 아까 우리 제한 시간 정했죠. 가로 읽기는 1분, 아니다. 세로 읽기, 가로 읽기 둘 다 1분 안에 읽기로 했죠. 가로 읽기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분 안에 읽고 세로 읽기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분 안에 읽는 거. 그거 하나에다가 이 조합판에서 아는 단어 5개 찾기.
양심적으로 방금 나랑 찾은 5개는 뺍시다. 응? 자, 그럼 양심적으로 복습 열심히 할 거라고 믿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열정적으로 수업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쌩!